아, 벚꽃이.
똑같이. 요즘에 나온 아이폰은 이렇게 소리가 안 납니다. 사진 찍어도.
참, 어이가 없네. 소리 안 나면 그거예요.
발전했죠.
범죄, 범죄.
아, 외국에서는 어차피 안 나잖아요.
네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폰 대표 문희뫼
갤럭시 대표 정동진이라고 합니다.
라고 합니다. 대선 나가는 것 같네 무슨. 이거 클립으로 쓰는 거 아니지? 네, 뭐 아이폰 자랑, 아이폰을 선택한 이유는 사실 그냥 디자인인 것 같아요. 그냥 예쁘잖아요. 그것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뭐 액세서리처럼 생각해서 선택한 게 큰 것 같고요. 아이폰 역시 감성이죠. 그리고 Face ID가 되죠. 아주 빨라요. 터치 ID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빠르고 뭐 그런 점이 저에게 상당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네요. 아, 카메라 좋죠. 이 핸드폰에서는 되는 기능이 있어요. 인물 사진 기능이 있어서 인물을 찍은 다음에 그 심도 조절이 가능해요. 초점을 인물이 있으면 그 뒤에 있는 배경을 흐리게 해주면서 좋은 카메라로 찍은 것처럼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동영상 제가 손 떨림이 심한데 손 떨림 보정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뭔가 짐벌 같은 걸 쓴 것처럼 깔끔하게 스무스하게 <laughs> 찍혀지더라고요. 아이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네, 저는 또 음악 작업을 많이 하니까 아이폰은 가지고 다니면서 음악 작업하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그 GarageBand가 있잖아요. 뭐 갑자기 길 가다가 스케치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멜로디가 떠올랐을 때 피아노로 쓱 써놨다가 나중에 가져와서 써도 되고. 아, 아이폰으로 쓴 곡이요? 없어요. <laughs> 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 하지만 아이폰은 예쁩니다. 아, 갤럭시 핸드폰 좋죠. 피지컬이 상당히 좋다고 들었어요. 하지만 뭐 그렇게 좋은 성능이 필요할까 싶기도 하고요. 갤럭시 뭐 투박하고 좋죠. <laughs> 뭐 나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아, 대결한다면요? 뭐 제 예상으로는 뭐 갤럭시가 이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피지컬 같은 게 좋다고 하니까. 하지만 그 아이폰만의 감성을 따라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뭐 핸드폰이 뭐 통화되고 뭐 영상 통화되고 뭐 카톡 되면 다 되는 거 아닌가? 딱히 뭐 자랑할 거 없는데. 갤럭시 8 좋은 거 같아요. 왜 하는 거야 이거? 뭔데? <laughs>
갤럭시 투박하고 좋죠.
아이폰이?
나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네, 왜 하는지 알겠네요. <laughs> 갤럭시 대한민국 국민의 80%가 쓰는 아주 좋은 핸드폰이죠. 일단 그렇게만 해도 뭐 자랑은 다 됐고, 또 세부적으로 들어간다면 뭐 있지? 근데 갑자기 <laughs> 생각이 안 나는데. AS 센터도 잘 돼 있고, 아이폰 뭐 고치려면 뭐 사설업체 가가지고 비싼 돈 내고 가야 되는데 갤럭시는 뭐 그런 거 없죠. 좋은 CPU에 이제 막 그런 거 써가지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아이폰 뭐 디자인 디자인 하는데 갤럭시도 충분히 얇고, 응? 이뻐요. 얇게 보여드릴까요? 손보다 얇아요 이렇게. 당연히 갤럭시가 이기죠. 카메라도 좋지, 속도도 빠르지, AS 센터까지. 꿀릴 게 없는데?
그렇죠.
아, 그림자 좀 치워보세요.
이게 또 손이 다르네.
영상은
어떻게 촬영이 잘 되시나요?
손이 중요합니다.
나는 디테일을 보여주겠어. 커피 흘린 자국.
커피를 찍을 때 이렇게 흔들어주는.
<laughs> 서로 바꿔서 찍는 시간을 가져볼까요?
바꿔서?
네.
귀찮은데.
바꿔서 찍는 한번 시간을 가져볼까요?
오, 야 근데 이거는 훨씬 뽀샤시하네.
네.
아이폰. 잠깐만, 잠깐만, 나 설정이 잘못된 것 같아.
설정이?
너무 좋은 것 같아 아이폰.
뭐야?
자, 우리 정동진 군께서 아이폰을 잡으시더니 설정이 잘못되셨다고 해서 다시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맞나요?
아이폰이 좀, 아이씨, 짜증나는데.
우리 문희뫼 감독님은 어떤 걸 중점적으로?
좀 그냥 자연스럽게 찍어. 그냥 일상적으로 찍는 것처럼.
아, 정동진 감독님께서는
그냥 아무리 못 찍는 사람이 찍어도 돌리죠.
전 돌리줌이라고, 달리줌을 이용해서,
쩐다.
달리 좀 할 때 그렇게 어깨를 올려야 되나요?
네, 몸이 올라갈 순 없기 때문에
어깨를 돌려서 돌리죠.
아,
골든.
지금 되게 웃기게 나오는데 나가도 되나요? <laughs>
마음대로 하십시오.
한 번 더 바꿔보는 시간.
아, 네.
서로의 장점을 얘기해볼까요? 단점을 얘기해볼까요?
오케이로.
장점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장점을 얘기해볼게요.
약간 근데 훨씬 뽀샤시하네 이게.
뽀샤시하다.
아니 근데 갤럭시는 일단
약간 톤이 더 밝은 것 같아.
끊김이 있어요. 셀프 디스인데 프레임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걸로 하니까.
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이폰은 그냥 좋은데요? <laughs>
우리 히메 씨는 뭐 칭찬 한번.
칭찬?
네, 칭찬 한번.
밝아. 그리고 되게 이게 뭔가 더 디테일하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그럼 단점 얘기해 볼까요?
단점이요?
<laughs> 네.
그냥 마음에 안 들어요.
우리 히메 씨는 또 단점에.
단점. 그냥 글쎄. 나는 갤럭시 별로 생긴 게 마음에 안 드네.
아이폰 모션 블러가 좀 심하네요.
모션 블러. 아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구나. 근데 되게 깔끔하게 넘어가네, 이거는. 아닌가?
같이 눌러봅시다.
아, 이게 delay가 좀 있는데? 이게 근데 훨씬 어둡고 이게 훨씬 밝아.
느낌이죠 이게.
그 채도 차이라고 해야 되나? 명도 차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엄청 심해.
그래요? 한번 봅시다.
하나는 엄청 어둡고 하나는 엄청 밝고. 이게 그냥 스크린이 그런 건가? 촬영 결과물을 보면 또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 결과물로 비교를 또 할 수 있겠네.
이렇게 보시면은 갤럭시가 훨씬 밝네요. 이게 화면으로 다 못 담긴 하겠지만 그냥 눈으로 봐도 갤럭시가 훨씬 밝네요.